모든 바람이 이루어지기를 바라지 마라. 당신이 품은 소원이 모두 이루어지면 행복하기에 불행해진다. 몸은 숨을 쉬어야 하고 영혼은 열망해야 한다. 모든 것을 소유하면 머지않아 환멸과 불만에 빠지게 된다. 지식을 쌓을 때도 채워야 할 지식 한 가지쯤은 남겨두어야 호기심과 희망을 유지할 수 있다. 과도한 행복은 오히려 독약이 된다. 우리는 무언가 더 채우고 얻고 이룰 수 있는 여지와 기대, 희망이 남아있어야 그것을 바라보며 계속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내가 원하는 모든 걸 이룬다고 상상하면 잠깐은 기분이 좋고 행복하겠지만 금방 허무함과 무료함, 따분함을 느낄 겁니다. 행복이 불행이 되는 순간이죠. 모든 바람을 다 이루려 하지 마세요. 그럴 수도 없거니와 설령 그리 된다고 해도 행복의 시작이 아닌 불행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차곡차곡 하나씩 원하는 걸 얻어가는 인생이 재미도 있고 행복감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행복도 과유불급입니다. 오늘부터 시작. 글 쓰는 수의사 투더문이었습니다. 여러분이 꾸준히 글을 쓰면 좋겠습니다. 나아가 책을 쓰면 좋겠습니다. 쓰는 사람이 되세요. 쓰는 삶은 누적 축적되는 복리의 삶입니다. 같이 함께 멀리 갑시다. 철학자 발타자르 그라시안의 아주 세속적인 지혜에서 발췌한 내용입니다.